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곁에 누군가 있어야 안정감을 느낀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오히려 혼자가 될 줄 아는 능력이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관계에 기대는 대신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을 키울 때 진짜 자유가 시작된다. 그렇다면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일. 인간관계의 소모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필요 없는 관계는 오히려 에너지를 빼앗는다. 억지로 맞추고 애쓰는 관계를 줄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길이다. 이. 경제적 부담이 줄어든다. 누군가와 어울리며 발생하는 지출은 은근히 크다. 혼자 있는 시간을 늘리면 소비를 줄이고 생활을 단순하게 만들 수 있다. 이는 노후의 재정적 안정에도 큰 도움이 된다. 삼. 스스로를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기 성찰의 기회가 된다. 관계 속에서는 잘 보이지 않던 자신의 진짜 모습과 마주할 수 있다. 나이 들수록 자기 이해가 곧 삶의 지혜로 이어진다. 사. 자율성과 자유를 누릴 수 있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나만의 리듬대로 살아갈 수 있다. 혼자가 된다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를 뜻한다. 나이 들수록 자유는 돈이나 명예보다 더 값진 자산이 된다. 나이 들어 혼자가 되는 건 외롭기 위해서가 아니다. 관계의 소모를 줄이고 경제적 부담에서 벗어나며 자기 성찰과 자유를 누리기 위한 선택이다. 혼자가 될 줄 아는 사람만이 더 깊고 단단한 노년을 살아갈 수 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